재밌게 보는 오늘의 당구길 56번째. 이번에는 특별히 뱅크샷 스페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야구에서의 만루홈런, 농구에서 3점 슛과 같은 뱅크샷은 바로 당구의 꽃 아닐까요? 특히 꽉 막힌 난구 처리에 뱅크샷이 꼭 필요하지요. 그림 그린 대로 원하는 대로 시도해서 성공하면 그야말로 기분이 최고지요. 자유로운 발상으로 재미있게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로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제일 먼저 플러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역회전샷, 즉 끝오름샷으로 시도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쿠션 목표 지점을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스트로크 속도는 그리 강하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한 시도입니다. 플러스 시스템을 이용하는 같은 방식인데요. 배치를 달리해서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3bank 횡단샷입니다. 일반적인 5.5 시스템 등 알고 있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난다면 이런 방법도 충분히 가능한 시도입니다. 주어지는 배치상 독창력을 발휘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최대한의 회전력을 사용해야만 하는 two bank 걸어치기입니다. 강한 스트로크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회전력 전달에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회전력을 많이 사용하는 two bank 걸어치기입니다. 두 번째 쿠션의 위치를 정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 많은 연습과 실패를 무릅쓰고라도 실전에서 자주 시도해 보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언젠가는 성공해서 자신감이 생길 때가 오지요. 5 and half 시스템을 이용한 5 쿠션 뱅크샷입니다. 3 쿠션으로는 길이 쉽지 않지만 5 쿠션을 택하면 길이 있음이 내 눈에 먼저 보여져야 하지요. 이번 기회에 이런 길이 한눈에 들어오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방향 two bank 걸어치기입니다. 조금은 익숙한 배치죠? 맞습니다. 두 번째 쿠션의 위치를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W자 형태의 횡단샷입니다. 수구와 세 번째 쿠션의 지점을 상등분하는 게 기본이지만 쉽지만은 않습니다. 바로 회전력의 영향이죠. 연습 조금 하셔서 본인만의 3등분 감각이 생기면 좋겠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벌어지는 역회전 3 뱅크샷입니다. 두 번째 쿠션의 목표 지점을 정하고 역회전을 이용해서 그 지점으로 보내면 되는데 역시 쉬운 게 아니죠. 많은 연습으로 회전력에 대한 스스로 자신감이 생겨야 합니다.
뱅크샷 스페셜로 정리한 오늘의 당구길 56번째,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